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청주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용익 간사입니다. 여러분은 어디론가 향하여 가다가 잘못된 길임을 깨닫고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갔던 경험이 있나요? 돌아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 현재 내가 위치한 곳이 목적한 바와 다른 잘못된 곳이며 잘못된 길임을 알고 그 자리에서 멈추어 바른 길로 방향을 돌릴 수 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블레셋과 전쟁에서의 패배와 언약궤의 빼앗김, 그리고 다시 언약궤의 귀환의 은혜는 있었지만 아직 이스라엘의 중심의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에 대하여 사무엘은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강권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우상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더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기도 합니다. 사무엘은 이방 신들을 그들에게 버릴 것을 명령합니다. 블레셋과의 이전 전쟁에서의 이스라엘이 보여준 여호와의 언약궤에 대한 태도를 보면 그들은 하나님을 또 그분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마치 전쟁에서 승리를 불러오는 신물처럼 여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우상처럼 여기고 있는 모습이며, 이는 이방의 신들과 함께 이스라엘이 버려야만 하는 우상 숭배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여 그분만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상을 그들의 삶과 마음에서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섬기다라는 말은 성경에서 일하다, 봉사하다, 예배하다, 시중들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어떠한 의무나 책임을 다하는 것을 넘어서 마음을 담는 행위입니다. 또 다른 의미로서 섬기다라는 말은 통치와 다스림의 대상으로의 정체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사무엘이 제시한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는 방법, 즉 우상을 버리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기는 것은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돌아옴과 회복에 대한 선포와 순종은 미스바에서 이스라엘이 모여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회복의 순간 그들에게는 커다란 위기가 닥쳐옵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듣고 그들을 공격하기 위해 그곳으로 올라온 것입니다. 이미 전쟁에서 패배를 경험한 이스라엘에게는 커다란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사무엘에게 하나님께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기를 부탁하고 사무엘은 젖 먹는 어린 양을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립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그들의 간절한 기도와 부르짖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큰 우레를 발하여 블레셋을 어지럽게 하시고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도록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스스로 규정하였던 여호와의 궤에 국한되었던 우상으로의 여호와가 아닌 참 여호와 하나님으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이러한 사건 이후 사무엘은 그 승리의 장소의 이름을 에벤에셀로 명명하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그들을 도우셨음을 선포합니다. 이러한 선포는 이전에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패배하고 여호와의 궤를 빼앗겼던 지역의 이름이 에벤에셀이었음을 되새겨 보았을 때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온 이스라엘에게 참된 승리와 도움을 주신 하나님, 이전의 패배를 완전하게 지우시며 완전한 승리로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고 선포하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그의 다스림을 받았습니다. 사무엘의 다스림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뜻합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이며 선지자, 제사장이었던 사무엘의 다스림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기인한 다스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따르며 섬기는 것이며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서 때로 하나님의 길을 벗어나 외딴 곳, 잘못된 곳에 내가 서 있다고 느껴질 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돌아갈 수 있는, 돌아가야만 하는 하나님의 품으로 발걸음을 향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